네, 안녕하세요. DK입니다. 8월 24일 월요일입니다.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최근에 그나마 좀 소폭 숫자가 낮아지는 편이 있지만 아직까지 안전할 때는 당연히 아니고요. 여전히 높습니다. 야후뉴스에서는 뭐 세 번째 웨이브가 온다, third wave가 온다 하지만 사실 그게 지금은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진행되는 것 같고요. 우선 지난 24시간 동안 내 미국 내 확진자 하루 내 확진자 증가율을 보면은 캘리포니아가 제일 많습니다. 5,000명 이상 나왔고요. 텍사스, 플로리다 거의 3,000명대입니다. 일리노이, 지금 여기가 시카고에 있는 일리노이 주인데 여기는 1,893명, 지난주 토요일 날에는 2,000명이 넘었어요. 그 당시에 지금 5월 10일인가요? 5월 초중순 이후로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이고 있고 현재 여기서 좀 간당간당합니다. 그러니까 경제 오픈하는 그 스텝 단계 5단계 중에 4단계인데 지금 그 전 단계로 돌아갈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뭐 레스토랑 같은 데는 dining이 안 될 것 같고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직 정확하게 주정부에서 얘기하는 건 없지만 현재 그런 분위기고요. 그 다음에 테네시도 높아요, 여러분들. 테네시 1000명, 1854명, 조지아, 루이지애나, 노스캐롤라이나 이런 순서입니다. 뭐 버지니아, 미시간 이런 데도 1000명이 육박하고 있고요. 미국 지난 24시간 하루 내 확진자 숫자를 보면 32,718명이고요. 사망자는 430명입니다. 하지만 주말 이 통계가 평일날보다 좀 낮아요. 이게 리포트 되는 게 주말에 좀 skip되는 주들이 있어가지고요. 아마 월요일날 화요일날 되면 또 증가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 내 뉴스 기사 좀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가장 큰 뉴스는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그 발표를 했죠. 코로나19의 혈장 치료 긴급 승인했다. FDA를 통해 가지고 대통령은 오늘이 대단한 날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또 기사들에서는 또 꼬집고 얘기하는 게 또 오늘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차이나 바이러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얘기한 거를 들어보면은
Today, I'm pleased to make a truly historic announcement in our battle against the China virus that will save countless lives. The FDA has issued an emergency use authorization, and that's such a powerful term, emergency use authorization for a treatment known as convalescent plasma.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 그렇게 얘기했죠. 이게 뭐 절대적인 치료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효과적인 치료법이다. 이 정도 수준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과장해서 아니면 오늘 기자회견을 보면은 굉장히 자신감에 차 있는 그런 말이에요. 물론 차이나 바이러스라고 강조를 하면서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 굉장한 기싸움이 있죠. 이게 북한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그렇고 이게 올 11월에 있을 대선에 밀접한 아주 아주 중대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지금 뭐 틱톡도 그렇고요. 위챗도 마찬가지고 지금 중국에 오늘 틱톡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sue를 했어요. 고소를 했어요. 지금 미국 내 모든 틱톡에 관련된 사업을 지금 다 퇴출하려고 하는데 틱톡에서는 그 트럼프 대통령 행정명령에 이의를 제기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지금 공정하게 대우를 받고 있지 못하다. 부당한 절차다. 이렇게 해서 sue를 하고 있는데, 물론 이게 뭐 어디까지 먹힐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위챗도 마찬가지고 한국의 카카오톡 같은 중국의 위챗을 쓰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좀 똑같은 상황인 건데 배후에는 뭐 페이스북에 마크 저커버그가 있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다시 미국 뉴스로 돌아와가지고 먼저 아이오와주입니다. 아이오와주 보건부에서는 주 검사관이 그러니까 8월 6일 좀 2주 정도 지났어요. 2주 정도 지났는데 첫 아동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근데 2주 후에 발표가 됐어요. 이게 왜인지 지역 언론들이 좀 complain을 걸고 있긴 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발표되고 그 다음날 학교들이 이제 오픈을 다시 reopen을 하는 그 시기라서 지금 아이오와주에서는 지금까지 1036명이 사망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하지만 주지사는 지금 50% 이상 학생들에게 대면 수업을 하라고 지시를 하고 있고, 학부모들 사이에 지금 좀 혼란스러운 상황이에요. 네, 다음은 CNN 뉴스입니다. CNN 뉴스에서는 각 주에서 여러 가지 모임, 특히나 대학 캠퍼스 밖에서 학생들이 모임을 하거나 지역 커뮤니티, 종교들도 마찬가지고 한국에서도 많이 좀 논란이 되고 있죠. 그런 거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도 높게 얘기하고 있고, 적어도 19개 주에서 대학생들 모임으로 인해 가지고 엄청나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번졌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 중에 한 대학이 시러큐스 대학이라고, 여기가 뉴욕에 있는 대학이네요. 네, 여기서 어떤 학생들의 모임으로 인해 가지고 23명이, 그러니까 어느 정규 모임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그냥 놀라고 파티하는 거예요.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도 마찬가지로 세계 기숙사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걸렸대요. 이것이 외부에 있는 어떤 액티비티 때문에 사람들의 모임에 의해 가지고 번지고 있고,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경각심이 많이 없다. 설령 바나 식당들에서 다이닝을 안 하고 문을 닫더라도 그들이 뭐 기숙사나 다른 데서 모임을 많이 갖나 봐요. 그래서 CNN에서 그렇게 좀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고, 여기에서 좀 재미있는 얘기가 있는데 스터지스 랠리라고, 이게 뭐냐면은 미국 최대 motorbike 쇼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바이크 타는 사람들 이렇게 모여가지고 하는 그런 행사인데 이게 거의 미국 최대일 거예요. 그리고 거의 세계 최대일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전적으로 그 할리 데이비슨이라고 여러분들 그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오토바이 브랜드 중에 제일 유명한 그 할리 데이비슨 있잖아요. 거기서 전폭적으로 지지하는 그런 행사예요. 정말 할리 타는 사람들은 아마 거의 미국에서 이걸 다 할 거예요, 이 행사를. 근데 이게 취소된다 안 된다 말이 계속 있었는데 계속 이렇게 8월 6일 날 시작했나, 근데 그때까지 뭐 된다 안 된다 하다 그냥 했어요. 막상 했는데 <laughs> 사람들이 엄청나게 온 거야. 진짜 정말 많이 온 거야. 그래가지고 이때 그 콘서트도 원래 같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콘서트 보러도 많이 오는데 일단 콘서트들은 다 취소됐어요. 그 유명한 가수들부터 나는 안 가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스케줄이 줄줄이 취소되면서 아예 그 콘서트 자체가 취소됐어요. 하지만 그 라이더들 모이는 그런 행사들은 그대로 한 거예요. 근데 뭐 얼마나 모일까라고 해서 여러 언론들이 집중하고 있는데 정말 많이 온 거예요. 사람들이 엄청나게 와가지고 거기서 인터뷰한 내용들 보면 그 매년 왔던 정도로 온다. 그 막 수십만 명 오는 거예요. 그 영상을 보면은 이 사람들 인터뷰한 영상들 지금 보면 제가 뒤에다 띄워드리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합니다.
Look at everybody out here. They're ready to ride. Everybody's cooped up from the coronavirus. Everybody's ready to have fun. And hell, so am I.
We didn't take any precautions, as we normally don't. We think the majority of this situation is manufactured. There's ulterior motives behind it, so we're not concerned. And we're happy to be in a place that has a lot of like-minded people, because everybody seems to be in the same mindset as us.
I think we have, I think that is kind of under control. If you want it controlled, it's controlled.
근데 이렇게 행사가 끝난 후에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테스트를 받는데 그 숫자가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감염된 거 아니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이게 행사 끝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제 막 테스트를 막 받고 있나 봐요. 여기서 CNN에서 또 비판하는 게 최소한 이 중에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최소한 3개 주 그리고 최소한 수십 건의 이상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마 여기서 감염됐을 거다. 각 주에서 퍼져가지고 제 생각에는 수십 건이 아니라 수백 건, 수천 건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모임에서 여러분도 영상에서 보였지만 정말 다닥다닥 붙어요. 마스크 안 씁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좀 이렇게 뭐랄까 보여주는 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좀 할리 데이비슨이 어떻게 보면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이 백인들의 좀 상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 그래가지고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하지만 <laughs> 많은 사람들이 정말 그 공화당 트럼프 지지자들이 많아요. 상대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마스크 쓰는 사람 거의 없고요. 그리고 이런 자리에 마스크 쓰고 온다 그러면 약간 그런 분위기 있잖아. 남자가 지금 뭐 하는 거야? 막 이런 거. 엄청나게 많은 언론들이 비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괜찮다. 무슨 상관이냐. 이거 다 조작된 거다. 이 숫자 조작된 거다. 그리고 우리가 조심하면 된다. 우리는 그냥 under control이다. 그냥 컨트롤 되고 있다. 뭐가 문제냐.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런 사람들 걸려가지고 병원 가면은 무슨 얘기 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미국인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